네, 해는 지고 있지만 경기장의 열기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팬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그중에 한번 만나서 관중석의 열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가족과 함께 응원을 나오셨는데 평소에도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신다면서요?
반갑습니다. 예, 요즘 축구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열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제 지난밤에도 축구를 보고 오늘 또 광주에프씨를 응원하려고 나왔습니다.
아, 어제도 생방송으로 보시고 또 오늘 경기장에 나올 정도면 굉장히 축구 팬이신 것 같은데 혹시 실례지만 하시고 계신 일이 축구 관련 일이신가요?
예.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동네 어, 주민들을 대표해서 동네 일을 보는 저는 북구 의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또 우연찮게 이렇게 그 의원님을 만나게 됐는데, 자, 오늘도 정말 광주 선수들 좋은 경기 펼치고 있고, 어제 말씀하신 우리 엄원상 선수도 대표팀이었고요. 광주에 좋은 선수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 광주에프씨에서 특별히 응원한 선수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예, 엄원상 선수도 응원하지만 오늘 또 열심히 뛰고 있는 여름 선수나 또 펠리페 선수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선수들 오늘도 좋은 경기 펼쳐주면 좋을 텐데 오늘 특히 관중석에 사람들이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기성용 선수도 와서 우리 광주를 응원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기성용 선수가 올 때마다 또 광주가 항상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이런 분위기 좀 미루어 봤을 때 오늘 경기 광주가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으신지 어떠신가요?
예, 전반전에 좀 아쉬웠지만 후반에는 기필코 골을 넣어서 오늘 꼭 승리로 마감을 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우리 광주에프씨가 좋은 경기 펼칠 수 있도록 함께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프씨 화이팅!
화이팅!